없어. 우선 대입하라 이런 뜻이니까 대입을 해보자. 자, 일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일 더하기니까 일이겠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된 거야. 아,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즉 일이 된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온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직선 y는 사가 직선 y는 사가 점근선이래. 자, 그럼 끝났네. 자, 점근선 어떻게 구하지? X가 얼마야? 여기서 점근선 x가 x가 얘가 영이 되는 값이 점근선이잖아. 그지? 마이너스 이. 점근선 y는 어떻게 구해? 얘분의 얘가 점근선이잖아. Y값. 그지? 얼마야 이게? 얘분의 얘가 일분의 a는 a지. 그지? 사란 얘기야, a가. 아, a가 사다 이런 뜻이죠. 그럼 이 a 사를 여기다 집어넣어 보자. 마이너스 사 더하기 b는 일이니까 b는 얼마가 돼야 돼? 오가 되겠네. 그지? B는 오. 이해 갔어? 자, 그러면 이제 a가 얼마였어? 사였고 b는 오였어. 자, 이제 이걸 a, b를 이제 찾아냈어. 그런데 문제가 여기서 끝나면 이제 우리가 앞에서 지금까지 배운 거고. 자, 영부터 x가 사까지 주어졌을 때 최대 최소를 구하라. 자, 여기다가 요 자리에다 이렇게 써놔. 최대 최소는 그냥 대입한다. 그냥 이렇게 써. 대입한다. 최대 최소는 무조건 대입만 하면 끝이야. 유리함수건 무리함수건. 자, 영 대입해 볼까요? 영. 영부터 사까지니까 영하고 사 대입하면 끝이야. 영 대입하면 얼마가 나와? 이분의 오 나오네. 그지? 자, 사 대입해보자. 사. 사 대입하면 얼마가 나오니? 사 더하기 이니까 육분의 사, 사, 십육 더하기 오니까 이십일. 이렇게 되겠지. 그럼 둘 중에 누가 더 큰지만 보면 되는데 이게 육, 삼, 십팔이니까 삼보다 크잖아. 그지? 이, 삼, 육. 안 되지. 그지? 자, 그러니까 최소는 이분의 오. 최대는 육분의 이십이야. 그냥 대입만 하면 끝이야. 최대 최소는. 알았지? 유리함수나 무리함수 최대 최소는 대입만 하면 됩니다.